출동! 믿음의 히어로! 이번 주 말씀 놀이터는 구원의 투구와 의의 갑옷을 입은 다윗 이야기를 통해 시작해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다윗 이야기 기억하나요? 네. 다윗은 사울을 괴롭힐 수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 파워로 나쁜 마음을 막아내고 사울을 용서해 주었어요. 믿음 파워로 다윗 안에 있는 나쁜 마음은 물러갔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지금까지 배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믿음 파워를 가지고 우리 안에 있는 나쁜 마음을 막아낼 거예요. 오늘은 말씀 놀이터에서 전신갑주, 하나님의 무기 스피드 게임을 같이 할 건데요. 우리 해피 친구들이 둥그렇게 앉아서 모여서 스피드 게임을 같이 해볼 거예요. 엄마 아빠는 스피드 게임 안에 있는 설명서를 잘 읽어주시고 아이들에게 게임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을 본 후에 아이들과 함께 하나님의 무기 이름들을 기억하면서 스피드 게임을 해보는 거예요. 우리 셋째 주 말씀 놀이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준비해야 될 준비물이 있어요. 뭘까요? 가정예배지를 준비해주세요. 스피드 게임을 준비해주세요. 자, 그럼 게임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외쳐볼까요? 출동! 믿음의 히어로! 출동!
출동 믿음의 히어로!
믿음의 히어로! 해피 친구들, 오늘 이렇게 해피 친구들이랑 같이 스피드 게임을 해보려고 해요. 우리 여기에 귀여운 친구들이 있지요? 한 사람씩 자기 이름을 소개해 줄게요.
재밌겠다.
우리 라미부터 이야기해 주세요.
안녕, 나는 김나미야. 안녕, 나는 이라온이야. 안녕, 나는 육지우야. 안녕, 나는 이하임이야.
김예나 친구예요. 다섯 살이에요.
안녕, 난 김여은이야. 난 일곱 살이야. 안녕, 난 임나은이야.
네, 우리 친구들 여기에 일곱 살 친구도 있고 다섯 살 친구도 있고 같이 모여서 지금부터 짜자잔!
아, 일곱 살이야? 아니, 다섯 살.
하나님의 무기 스피드 게임을 시작할 거예요. 자, 먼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뚜껑을 여세요. 뚜껑 안에 보면은 이렇게 설명서가 빼곡하게 적혀 있는데 이거는 누구한테 줘야 되냐면 엄마 아빠한테 줘서 설명해 주세요 하고 이야기해 줘야 돼요.
차이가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종이에요. 이 종을 꺼내고 카드를 목사님이 다 나눠줄 테니까 우리 친구들 둥그렇게 한번 앉아볼까요? 짠! 똑같은 거! 어, 예나! 어, 예나 이겼어! 예나 이겼어! 어, 다시 한번 할게. 다시 이 카드. 자, 시작! 짠! 짠!
아까 대답했는데? 아.
누가 아니야.
아, 제가 저.
이건 아니야. 어! 쳐, 쳐야지, 쳐야지. 어, 잘했어. 그 다음에 자, 다시 한번 한다.
아, 오케이, 일 점 했어요.
자, 짠! 와, 얘 라일이가 이겼다. 라일이 일 점.
어, 얼마나
짠!
응?
어, 또 라일이 이 점.
아, 나도 있었는데!
라일이 이 점.
아, 나도 있었는데, 여기.
어떡해.
저도 여기.
자, 이제, 자, 이제 마지막 라일이 이 점이고 일 점인 친구 손 들어보세요.
나.
시작. 짠!
없는데. 어, 여기 있다!
어, 쳐야지. 어, 예안이 일 점.
엄마.
짠!
아, 나!
<laughs> 누가 이긴 거야?
오케이! 아, 나.
지우? 자, 그러면 이제는 지우랑 예완이랑 라일이가 이 점이니까 세 명이서 마지막 게임 세 명이서만 해볼게.
지유가 나보다 속도가 더 빠르네. 세 명 나가야 돼요.
자, 어, 짠! 오! 자, 이제 예완이가 삼 점으로 이겼어요. 자, 친구들 보고 시작!
출동 믿음의 히어로!
잘했어요.
아, 오늘
해피 친구들 출동! 믿음의 히어로! <laughs> 겨울 성경학교 삼 주 동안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냈나요? 우리 친구들 믿음의 영웅들이 다 되었나요? 어떤 믿음의 영웅이 되어봤나요? 목사님이 가장 좋아하는 믿음의 히어로는 다윗이었어요. 우리 목사님이 가장 좋아하는 믿음의 히어로는 누구인가요?
저는 드보라였어요.
너무너무 멋진 믿음의 영웅들을 우리가 세 명이나 만나봤는데요. 한번 정리해볼까요? 첫 번째,
믿음의 히어로 아브라함.
두 번째,
믿음의 히어로 드보라.
세 번째.
믿음의 히어로 다윗.
정말 너무너무 멋진 믿음의 영웅들을 만나봤어요. 우리 친구들, 이 믿음의 영웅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냈는데요. 우리 내년에는 더욱 재미있는 말씀 놀이터를 가지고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만나러 올 거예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기대되지요?
<laughs> 좋아요. 우리 내년에는 정말로 멋진 믿음의 히어로로 변신한 우리 해피 친구들을 목사님들은 기다릴게요. 우리 내년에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믿음이 쑥쑥 자라는 멋진 믿음의 히어로가 되어서 신나고 즐거운 말씀 놀이터 다시 한번 같이 함께 해볼게요.
그럼 우리 내년에도 또 만나요.
안녕!